할렐루야. <clears throat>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또 하루의 아침입니다. 벌써 목요일날 새벽이네요. 참 시간 빠르죠. 누가복음 6장 6절입니다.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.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<clears throat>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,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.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. 아멘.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그 마태, 마가, 누가복음 이 전반적으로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종교인들과의 대립이 시작이 돼요. 예수님이 좀 도발적이시죠. 이렇게 수비적인 자세가 아니에요. 그 율법과 전통을 목숨 걸고 사수하는 이들에 대한 도발을 하시죠. 그래서 이제 복음서들의 중후반부는 전부가 그 부딪힘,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한 <clears throat> 진리를 세우고 왜 이 땅에 오셔서 사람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신가에 대한 것을 그 종교인들, 당시 기득권 세력인 종교인들에게 계속해서 보이시면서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도전하고 맞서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참 많이 나와요. 여러분들 혹시 생각하실 때 뭐 온유하다라는 걸 그저 뭐 멍하거나 아니면 그냥 뭐 뭐든지 받아들이고 뭐 이렇게 순한 양처럼 이런 걸 온유하다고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겸손이라고 생각하고 아니에요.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셨잖아요. 자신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하셨는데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온유하거나 아니면 뭐 일부러 겸손하거나 그러시지 않으셨어요. 기득권 종교인들의 세력과는 부딪히고 진리 앞에선 당당하시고, 예. <clears throat> 그러셨지. 무슨 뭐 예수님이 그냥 그렇게 뭐 척추가 없는 분처럼 그렇게 연체동물처럼, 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성경을 우리가 그냥 믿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해서 그렇지, 정직하게 성경을 봐야 돼요. 아니, 그렇지 않아요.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온유하다, 겸손하다라는 이 개념 자체가 지금 유교적이에요. 아주 잘못돼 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. 이제 안식일이랬어요. 그러니까 그 미시나라고 그러죠. 율법을 또 해석을 해서 몇추록 분량의 이제 주석을 달아놓은 거예요. 안식일에는 뭐 허리를 반만 들어야 된다, 뭐 여기서 저만큼 밖에는 걸을 수 없다, 그 넘어가면 안 된다, 뭐 하여튼 오만 가지 법들이 다 있어요. 이 만들어 놓은 율법 안에는. <clears throat> 그런데 단적으로 얼마나 우스운 게 있냐면, 안식일 날 소가 구덩이에 빠졌어. 그냥 재산이니까, 사람 생명보다 소중히 여기던 재산이거든요. 예? 그러니까 그걸 건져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또 그거에 걸맞는 법을 만들었겠지. 살려야 되니까. 안식일에 뭐 허리를 펴거나 또는 요 정도 거리밖에 가지 못하는 괴상한 법들을 만들어서 목숨 걸고 지켜서 사람을 피곤하게 하면, 여러분 종교는 사람을 되게 피곤하게 만들어요. 기쁨도 자유도 없어요. 그 속에는. 예? 의무만 있는 거예요. 의무. 그런데 그 무슨 기쁨이 있겠어요, 그 속에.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걸 탁 지적을 한 거야. 너희가 안식일날 양이나 소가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내지 않겠냐. 왜? 귀히 여기니까. 그게 생명, 그 가족의 뭐죠? 재산순위 1호니까. 근데 하물며 사람이랴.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랴. 그렇게 해서 그들을 자극해요. 비유를 해주면 금세 알 거 아니에요. 사람보다도 못한 짐승도 소중히 여기서 안식일날 건져내는데, 아, 내가 사람 고치고 생명 살리는 걸 기뻐해야지 너희들이 왜 시비를 거냐. 그 말 아니에요. 예수님이 아이 뭐 그런 면에서는 전혀 온유하지 않으세요. 그냥 confrontation을 일으키죠. 그냥 막. 응? 이제 일부러 그러니까 손 마른 사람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고 안식일을 범했다. 안식일날 법을 범하는가 보자. 그냥 살쾡이들처럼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걸 모를까요? 우리도 아는데 눈치가 뭐 박사들이지. 아, 지금 틈을 보고 있구나. 막 신경 안 쓰시고 오른손 마른 사람 일어나라고 그러더니 그들 앞에서 보기 좋게 손을 고쳐주셨어요. 놀라운 일이 벌어졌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, 이건 상식입니다. 이제부터는. 그 손이 나았어. 그럼 우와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무섭다. 저분 누구냐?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? 아니야. 이게 자기네들이 종교생활을 하면서 듣도 보도 못한 기적들을 얼마나 많이 예수님이 행해 주셨어요. 근데 이 종교인들 있잖아요. 비본질에 목숨 건 사람들은 그런 게 눈에 안 들어와요. 오늘 이 말을 잘 들어보세요. 진리와 생명의 관계, 그 관심을 가지지 않는 자들, 그리고 전통만 붙들고 죽어라 목숨 걸고 <laughs> 법을 지키는 자들 있잖아요. 그거 어기면 마치 무슨 뭐 저주가 오는 것처럼 훈장다는 거예요, 여러분. 전통 지키는 거. 그러니 그런 게 들어와요? 기적이 눈에 들어옵니까? 기적이 감동을 줍니까? 아니, 감동 못 줘요. 그냥 속된 말로 개판인 거예요. 그거는 진짜 겉만 번쩍한 거지 속이 없어요. 속이 알맹이가. 네? 세상에 의사도 못 고쳐 손이 말라 바짝바짝 말라버리는 그 아주 나무막대기처럼 된데 말탁 한마디 하셔갖고 이 손이 정상으로 회복이 돼서 살이 쫙 오르고 말이야. 사람 손이 된 거지. 얼마나 놀랍습니까? 무섭고 사실 두려움을 느껴야지. 그런데도 노기가 가득했대. Anger. 아니 저 사람이 말이야 우리를 일부러 말이야 골탕 먹이려고 안식일날 사람을 고쳤다고 안식일날 법을 어기면서. 내가 근데 묻고 싶은 게 뭐냐, 만약에 그 병이 본인들이 그 병이 들렸어요. 에? 근데 예수님이 만약에 안식일날 자기들의 병을 고쳐줬어, 불치병. 그래도 이렇게 할까요? 아닐걸요? 아닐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이 기득권층이 되게 비굴하고 비겁한 거예요. 이 종교인들이. 만약에 자기들이 손이 말랐거나 혈루병이거나 죽음에 이르는 암병이었다. 근데 예수님이 안식일날 고쳐줬다. 아마 난리 날 거예요. 난리. 자기 이야기가 아니잖아. 다른 사람의 이야기잖아. 이게 비겁한 인간들이거든요. 예? 자기 이야기일 때는 그렇게 못한단 말이에요. 무슨 분노가 일어나요? 감사해서 엎드려 절을 하고 예수님을 등에 업고 막 마당을 뛰어다녀야지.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? 예? 아, 업고 뛰어다녀야지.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지냐 말이에요. 인류 역사, 응? 기원 이래에. 그러니까 이제 오늘 또 이야기를 해야 돼. 본질과 비본질에 있어서 우린 지금 비본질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가 생각을 해야 돼. 본질에 목숨을 걸어야지. 진리를 사수하고 좁은 길을 가고 정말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려고 하는 거 본질에다가 목숨을 걸어야지. 그래, 비본질에 목숨을 거니 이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기독교가 되냐 말이에요. 교회가 되고. <clears throat> 요즘은 오늘 제가 어떤 선배 선교사님을 만나고 왔는데 참, 정말 선교사들도 우리 세대 같지 않다는 거예요. 이제 젊은 세대 선교사들은. 예, 뭐 아유 또 이런 얘기하면 덕이 안 되니까, 예? 안 하겠습니다만은 이 본질에다가 우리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, 예? 희생도 할 줄 알고 버릴 줄도 알고, 그래 리스크 같은 걸 감당하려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뭐 보험 들어주고 애들 교육비 다 주고 뭐 주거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선교사 안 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? 예? 무슨 뭐 우리가 뭐 그런 거 해갖고 뭐 팔자 고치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뭐 성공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명예를 얻으려고, 목사가 돼서 명예를 얻고 성공하려고 하는 거 다 정신병자예요. 선교사 돼갖고 내가 말합니다. 다 정신병자들이에요. 하나님의 아들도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안 살았는데 왜 우리가 그런 삶을 살라고 해? 그러니까 그냥 전부 아방궁을 짓고 명예를 얻고, 교회가 권력을 얻고 재정이 재물이 생기고 하니까 다 죽기 싫어하고 그 자리에서 안 내려오려고 하는 거야. 정말 우리가 그냥 뭐 속된 얘기지. 여러분 그렇지 않냐 말이에요. 예? 하나님의 아들도 명예에 관심이 없고 성공에 관심이 없고, 예? 다 관심이 없잖아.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다가도 조용히 혼자 계시잖아. 군중들에 휩쓸리질 않잖아. 아버지하고 시간을 보내잖아. 본질에 붙들려 계시잖아요. 그런데 와 떠받치는 거에 막 해로 해로 해갖고 예수님이 다니신 적이 있냐 말이에요. 아니, 없어요. 근데 우리는 뭐가 그렇게, 어? 원하는 게 많고 대단하다고 말이지. 뭘 그런 걸 추구하고 그런 거에 목숨을 걸고 말이야. 아니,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아무도 안 알아줘도 상관없어요, 여러분. 주님이 알아주시면 성공하는 거지. 그분이 알아주시면 끝나는 거예요, 게임은. 이 땅에서 우리가 100년을 살았어. 앞으로 살 세상이 영원이야. 영원과 100년을 어떻게 비교합니까? 그러니까 굳이 성공이라는 걸 추구하려면 우리는 영원을 바라보면서 투자를 하고 거기 관심을 둘 때 성공이 의미가 있는 거지. 영원과 상관없는 이 땅에서의 성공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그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. 아주 위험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아주 너무 못 알아먹으니까, 응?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. 이 똑똑한 사람들에게, 야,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, 그 다음에 생명 구하는 거하고 죽이는 거 어느 게 낫겠냐. 이게 삼척동자도 이게 대답할 수 있는 문제 아니에요? 너무 이 사람들이 본질에 눈이 어두워지고 비본질을 붙들고 막 목숨 걸고 대드니까 아주 유치원의 취급을 하는 거야. 야, 니네 생각에는 안식일 날 사람 살리는 게 좋냐 죽이는 게 좋냐? 당연히 살리는 게 좋지. 예?
너무 못 알아들어. 눈과 귀가 다 막혀버렸어. 그게 아니고요. 심령이 강팍해져 있는 거예요. 마음이 돌덩이처럼 굳어져 있는 거예요. 안 들어가요. 무슨 짓을 해도 들어가지 않아요. 기적이 사람은 살릴 수 있는데 구원은 못 시켜요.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예? 기적이 다 사람을 구원시키는 게 아니에요. 사람을 살릴 수는 있는데 구원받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이 그 본질과 비본질의 문제로 예수님은 복음서 안에서 계속 부딪히거든요. 이 종교인들하고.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은 없는가 한번 뒤돌아보기를 원하고, 우리도 혹시 거기에 발목이 잡혀 있진 않은가 <clears throat> 냉정하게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. 왜 예수님은 이렇게밖에 못하셨나? 예수님 왜 이렇게 부딪히셨나? 예수님 왜 이렇게만 계속 이 길을 걸어가셨나? 고난스럽게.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붙들고 승리합시다, 여러분. 자꾸 박수 받으려고 하지 말고, 비본질에 목숨 걸고 시간 쓰고 삶을 낭비하지 말고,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, 그 진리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님이 하신, 예수님이 걸어가신 교훈과 삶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그러기를 열망합니다. 오늘도 본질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생명 살리는 일, 사람 살리는 일, 그것이 제일 중요한 일인 줄 알고 그 본질에 붙들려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할렐루야.